안녕하세요. 오늘은 연애하면서 많은 분들이 겪어봤을 법하면서 정말 복잡하고 머리 아픈 그런 고민 하나 가져왔습니다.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나요? 이 사람이 날 좋아하는 건 알겠는데 왠지 모르게 자꾸 불안하고 믿음이 안 생겨. 분명히 연애는 하고 있는데 마음 깊은 곳에선 계속 의심이 들고 안심이 안 되고 무언가 허전한 느낌. 그게 사랑일까요? 아니면 그 관계는 이미 어디선가 삐걱이고 있는 걸까요? 오늘 사연자는 바로 이런 고민을 털어놓으셨어요. 같이 한번 들어볼게요.
안녕하세요. 저는 지금 한 5개월 정도 된 남자친구와 연애 중이에요. 처음엔 좋았어요. 표현도 잘하고 연락도 자주 해주고요. 근데 시간이 지나면서 이상하게도 마음이 점점 불안해지는 거예요. 별일도 아닌데도 괜히 의심하게 되고 이 사람이 진짜 날 진심으로 생각하긴 하는 건가 싶은 생각도 들고요. 신뢰가 쌓여야 하는 시기인데 전혀 그런 게 없다는 느낌이에요. 사귀고 있는데도 계속 불안하고 뭔가 계속 확인받고 싶은 마음이 들어요. 이게 제가 너무 예민해서 그런 건지 아니면 진짜 관계에 뭔가 문제가 있는 건지 모르겠어요. 이런 식이면 계속 만나는 게 맞는 건가요?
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하면서 겉으론 멀쩡해 보여도 속에선 자꾸 뒤틀리고 불안한 감정이 올라올 때가 있거든요. 그리고 이 감정, 그냥 넘기면 결국 큰 문제로 이어지기도 해요. 일단 먼저 이야기해볼게요. 믿음이 생기지 않는다는 건 절대 사소한 일이 아닙니다. 연애에서 신뢰는 숨 쉬는 거나 마찬가지예요. 신뢰가 없으면 아무리 잘해줘도 같이 있어도 계속 불편하고 계속 확인받아야만 하게 되죠. 그리고 중요한 건 이 감정이 단순히 내가 예민해서 생기는 게 아닐 수 있다는 거예요. 사연자님이 불안을 느끼는 데는 이유가 있을 수 있어요. 예를 들면 상대가 정말 섬세하게 배려해주지 않는다거나 진심은 있어도 말이나 행동에서 신뢰를 주는 방식이 부족하다거나 혹은 반대로 예전에 사연자님이 누군가에게 상처받은 경험 때문에 지금 이 관계에서도 비슷한 불안감이 올라오는 걸 수도 있어요. 이게 중요한 포인트예요. 내가 불안한 이유가 상대 때문인지 내 감정의 패턴 때문인지를 파악해야 해요. 그리고 이걸 알아보는 가장 좋은 방법은 직접 이야기해보는 것이에요. 그 사람에게 솔직하게 말해보세요. 나는 요즘 관계에서 이런 이런 불안감이 느껴져. 내가 나를 좋아하는 건 알겠지만 뭔가 신뢰가 생기질 않아. 그래서 내가 자꾸 불안해져. 이 말을 했을 때 상대방이 어떻게 반응하느냐에 따라 이 관계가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는지 아니면 점점 더 힘들어질지를 알 수 있어요. 상대가 그 불안에 대해 귀 기울이고 이해하려고 한다면 같이 만들어갈 수 있어요. 근데 만약 그건 내 문제지, 난 잘하고 있는데 왜 그래? 이런 식으로 나온다면 그땐 진지하게 생각해봐야 해요. 이 사람이 나의 감정을 함께 책임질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인가? 그리고 마지막으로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건 연애하면서 자꾸 불안해지는 자신을 예민하다고 탓하지 마세요. 그 감정은 다 이유가 있고 그걸 무시한 채 관계만 유지하려고 하면 결국 나만 더 지치게 돼요. 사랑은 마음이 편해지는 방향으로 흘러가야 해요. 자꾸 가슴이 조이고 감정을 숨겨야만 하는 관계라면 그건 오래가기 힘들어요. 사연자님, 지금 이 시점에서 한번 자신에게 물어보세요.
내 마음이 정말 안전한가? 그 답이 아니오라면 그 감정을 무시하지 마시고 꼭 점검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영상이 같은 고민을 가진 분들에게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어요. 혹시 여러분도 비슷한 고민 있으셨나요? 댓글로 이야기 남겨주세요. 다음 상담에서 또 뵐게요. 감사합니다.